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생님하고 클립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준비물은 일반 클립이에요. 그리고 매듭할 때 꼰 사가지고 했는데 얇은 거는 선생님이 꼰 세사라고 그랬고 굵은 거는 뭐라고 그랬죠? 꼰 중사. 그래서 꼰 중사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필요해요. 그래서 우리 꼰 중사하고 클립 이용해서 뭐 만들었나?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우리 끈목 배울 때 요 안에 하얀 실이 있다고 그랬죠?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살살 해보면 하얀 실이 빠진다고 그랬었잖아요. 그러면 하얀 실을 빼보겠습니다.
야, 소리야, 이거 도와줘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쏙 빠지죠?
응, 아니.
실 다 뺐어요? 실 선생님처럼 이렇게?
네.
네. 그런 다음에 클립 여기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.
너야, 너, 너, 너.
이렇게 해서 그냥 넣으면 돼요.
근데
와, 우리 친구가 벌써 이렇게 벌써 완성을 빨리 했네요.
나 놔도 돼.
어때요? 이거 쉬워요? 할만해요?
쉬워요.
어, 쉬워요.
네.
그런 다음에 부분에 풀칠을 일단 해놓을 거예요.
나.
이렇게 풀을, 목공풀, 목공풀을 이렇게 해서 조금 붙여서 좀 굳게 해놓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발라놓는 거야, 풀을. 이렇게. 또 누구, 누구 해줄까, 선생님이? 풀? 어.
저야.
저요. 자, 어, 그치. 이제 좀 있으면 금방 말라.
근데 왜 여기에 풀이 묻어 있어요?
자, 어때 한번 친구들도 쉽게 할 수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
아, 너무 이상해요. 야, 아, 너무 여기 있어, 근데.
하나, 둘, 하나, 둘, 그쪽 밀면서 이쪽, 이쪽 같이 밀어주면 더 빨리 할 수 있어요. 그렇죠. 그렇죠.
근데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워.
어, 그 잘하네요. 이거 뭐 옛날에 껴봤어요, 이렇게?
아니요.
처음인데 이렇게 잘 껴요?
저 해봤어요.
아니요. 우와, 잘 끼네요.
저는 안 해봤어요.
이제 다 낀 다음에 선생님이 풀칠 해줄게요.
선생님, 이거 잘라요?
네. 자, 친구들이 가져온 요거 여기까지 다 했으면은 선생님 여기에다가 생쪽 매듭을 맺을 거예요. 생쪽 매듭 맺겠습니다. 이렇게 선생님이 맺어줄게요.
자, 선생님 머리를 자르겠어요.
한 왼쪽, 오른쪽,
진짜 자르지 마라. 응, 가짜요. 네, 언어쌤이랑 내 입으로만 자르겠어요.
왼쪽,
네.
오른쪽.
음, 잠시만. 여기 잘라.
그리고 여기 매듭 마무리한 데는 풀칠을 해놓겠습니다.
어, 아니에요.
그래서 풀리지 않도록.
끝에 말고 다
자, 선생님 이렇게 생쪽 매듭을 나비 모양처럼 만들었어요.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친구들이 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뭐냐면 여기에 옥매듭을 한번
뭐야.
맺고, 옥매듭은 이렇게 맺고 놓고, 그 다음 지난번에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해서 풀러, 풀르는 거 알려줬었지?
제가 좀 들어갈게요.
이렇게 아래 실 다 풀린다고 그랬잖아요?
근데 손으로 해도 풀리는데요?
어, 요거 한번 해봐봐. 이거를 다 풀르는 거.
근데 손으로 해도 풀려요. 그러니까 순간 은설 때 실을 줄 뻔했어.
와, 잘했어요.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묻히면 쫙 펴지는데 손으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만져줘봐요. 잘 짝짝 펴지게. 그럼 아까, 아까 꼬불꼬불 했는데 지금 이제 잘 펴질 거예요. 어디 잘 됐어 보자. 와, 잘 펴졌네요. 와, 여기는 여기 이 부분은 자르고. 자, 그럼 우리 완성됐습니다. 완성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도 여기도 자르고, 예, 잘라봐봐.
제가 자를래요. 자를게요.
네, 여기 보이게. 아이고, 안 보였다. 자를게요.
응. 저 다 뺐습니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.
네. 하얀
잘 되고 있습니까?
네.
네.
근데
자, 우리 이제 예쁘게 한번 놔보자. 차례대로 일 번, 이 번, 삼 번. 일 번.
내가 교실에서 일찍 오니까 일 번.
어, 어디가 일찍 와?
일 번.
일 번.
야, 내가 이 번.
번, 삼 번 선수, 사 번 선수.
네.
일 번, 일 번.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.
왜 안 되지?
내가 더 큰데?
예뻐요? 오늘 만들기 어땠어요, 친구들?
됐어요.
재밌었어요.
네, 오늘 수고했어요. 안녕.
선생님.
인사.
선생님, 어,
감사합니다.
<laughs>
친구들아, 안녕.